그러면 일 차 방정식 ax 플러스 by 빼기 팔은 영의 그래프이다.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는 과정을 서술하시오. 자, 여기 보면요. 여기 이분의 오, 일 지나고요. 이 점은 사, 영입니다. 그럼 이 방정식이요. 요 두 점을 만족해야 되니까 대입을 해보면 일단 이분의 오, 일은요. x에 이분의 오 대입하면 이분의 오에이, 그 다음에 y좌표에 일 대입합니다. 플러스 b 빼기 팔은 영. 자, 이렇게 식 하나가 나오고요. 그 다음에 사, 영을 대입해보면 여기 사, 영을 대입해보면 사에이 영 사라지고 빼기 팔은 영 이렇게 돼요. 자, 이거 연립방정식 푸는 건데 이 아래쪽에서 그냥 a 값이 구해지네요. 넘어가면 팔이고 사로 나누면 a 값 이 이렇게 구해집니다. 에이이를 여기 대입을 해주면 자, 이 곱하기 여기 이분의 오니까 이 약분되고 오가 되고요. 오 플러스 b 빼기 팔은 영. 자, 여기서 b는 오 빼기 팔은 마이너스 삼인데 우변 넘어가면 삼 됩니다. b 값은 삼. 그래서 a, b 더하라고 했으니까 이와 삼을 더하면 답은 오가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